안녕하세요. 의정부시에 거주하는 김태림입니다. 오늘 신꾼 날을 잡고 이렇게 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는데 막상 굿당에 들어서니까 아무 생각이 <laughs> 안 들어지네요. 그러고 다 처음 뵙는 분들인데 낯설지가 않고 희한하게 너무 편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마음이 편안합니다. 이상할 정도로 편안하고요. 오늘 아침에 기분을 얘기하자면 어저께 저녁만 해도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랬는데 오늘 아침엔 되게 신났었어요. 막 신이 나더라고요. <laughs> 빨리 오고 싶어가지고. 계획 이런 것도 별로 지금은 없어요. 제가 생각할 게 아닌 것 같고 그냥 가르쳐주시는 대로 이끌어주시는 대로 열심히 할 거고요. 고춘자 선생님께서 저를 받아주셔서 너무, 너무 감사하고요. 대자원 식구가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. 선한 제자, 바른 제자, 멋있는 제자, 용감한 제자, 정직한 제자 되겠습니다.
너 있잖아. 너 이제 좀 있으면 엄마한테 욕 개같이 얻어먹게 생겼어, 꼬라지가.
네.
정신 바짝 차려. 알아서.
네.
언제 모양 부리고 언제 그거 해.
네.
모양 부리면 안 돼.
네.
신 받을 때는. 정신이 없어야 되지.
네. 온 것 같은데.
그지요, 맞아요. 누구 뭔 애기예요?
남자 같아요.
예, 또 남자 애기예요?
네.
예, 맞아요. 어디서 왔어요, 남자 애기느냐?
하늘에서 같이 왔어요.
하늘에서 같이 왔어요. 잘했어요.
제가 굿이 경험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. 힘들었을 때 눌림 굿을 했었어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서 또 조상 굿을 계속 해드리고 했었어요. 그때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제가 이 길을 가야 되고 제가 신어머니를 결정을 해야 되는 데 있어서는 많이 신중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고춘자 선생님 유튜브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. 무속세계 이런 유튜버가 있는 것도 요 근래에 알았어요.
누구세요? 괜찮아 괜찮아. 나오는 대로. 나오는 대로 말지 마 말지 마 말하면 안 돼. 오방기 말면 안 돼. 나오는 대로 말 나오는 대로. 별상에서 논다 하지?
네.
야, 그지? 그래 이제 천신문부터 열어보자. 우회문부터 밑에 저가 다.
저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아.
뭔가 이상해. 뭐가 이상해?
근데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나 봐요.
그래 이 X들아 유튜버 뭐 아니야!
아니 원래 조상부터 오지 않아요? 아 그래?
그냥 오는 대로 신명 오는 대로 해. 신명 오는 대로. 알았지?
네.
흐트러져도 상관없고 홀딱 벗어도 상관없어. 신이 올 때 언제 모양 부리고 뭐해. 알았어?
산에서 완 것 같아? 물에서 왔는 것 같아? 하늘에서 왔는 것 같아?
산에서요.
산에서 왔죠?
장군님이에요. 네.
아, 산에서 왔죠?
감사합니다.
울어 울어 울어.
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신이 있어요 없어요?
오, 있어요.
아이고 있어요. 신이 없다며요.
누가 그래요?
예. <laughs> 있어요. 예, 어쨌든 우리 김씨 제자가 너무 지쳤는데 이제 또 이따가 또 감옥곳에 또 놀아야 되니까 우리 제자가 너무 지치며 첫파서 지치며 아직 거리가 몇 거리 남았으니까 제자 이렇게 오고 산신에서 문 열었고 도당 부근에 선왕에서 문 열었고 용신에서 뭐 장군님 와서 문 열고 하늘에 천신 왔으니까 우성관들은 다 이름을 지은 거예요. 그래 대감 맞지, 대감 뭐 불사 대신 왔지, 동자선녀까지 와 장군님 다 놀았지 하니까 부담 없이 놀면 돼. 알았어.
네, 네.
걱정하지 마. 절 세 번 하고 좀 쉬었다 하자. 절 세 번 해. 잘했다.